이거 강아지들 간식 줄 건데요. 이게 소프트 타임 부드러워요. 화이트 스틱 껌입니다. 소프트 오리로 만든 건가 봐요. 오리 갖다가 만든 건가 봐요. 일단 찢어서 먹여볼게요. 포장이 아주 좋다. 이거 포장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핸드폰 씨. 야, 핸드폰 또 작살날 뻔했네. 아, 핸드폰 작살날 뻔했어요. 강아지 촬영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핸드폰 들고 있다가 강아지가 앞발로 때리면은 핸드폰 날아가거든요. 자, 이게 제가 이제 고기를 아니까 잘 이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샀거든요. 제가 이거를 줄 겁니다. 아버지한테 촬영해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먹이는 거. 내가 핸드폰을 들고 한 손에 들고 얘 지금 쳐다보는 거 봐. 달라고. 시선 지금 시선이 따라가다가 <laughs> 지금 안절부절. 빨리 달라고. 알았어, 너네들도 줄게. 이게 냄새. 고기 냄새. 사람은 못 먹겠다. 그래, 사람은 못 먹겠다. 이게 꼭 꼬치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나. 야, 한 번에 먹는 거 아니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잘 먹네요. 어이, 뼈다구 떨어뜨렸다. 이게 치아 건강을 위한 간식인 것 같아. 이게 얘네들이 씹을 때 입에서 이제 <coughs> 좀 깨끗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다른 애 줄 거야. 너 하나 더 줄까? 이따가 돌아가면서 먹어. 돌아가면서. 기다려. 얘 발로 차니까 조심해야 돼. 핸드폰 들고 있다가 발로 차면은 얘 또 달라고 지금 따라오는 거 봐. 이거 들고 있으니까. 애기부터 주자. 야, 검은 마스크. 얘 이름은 마스크입니다. 우리 마스크. 쟤네 가져가서 먹네. 자, 얘는 큰 거 주자. 너는 큰 거. 얘는 좀 <coughs> 차분하게 먹어. 쟤 지금 니 거 버리고 딴 거 쳐다보지 말라고. 지금 버리고 딴 거 쳐다보고 있어요. 잊어버렸다 또. 아이, 바로 옆에다 떨어뜨리고서 찾고 있어요. 얘는 차분하게 먹어 되게. 근데 사람한테 막 발길질 알고 나쁜 놈이. 얘 지금 발톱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얘는 욕심이 많네. 너 거 놔두고 또 어디 쳐다봐.
<laughs> 쟤 지금 너무하네, 쟤. 자기 거라 두고 계속 딴 데 쳐다봐. 얘도 좀 차분하게 먹는 편이고, 근데 좀 빨리빨리 먹어. 쟤는 아껴 먹는다. 쟤는 아직 어려서 남의 거 <laughs> 쳐다보고 있어. 얘 먹는 거를 자꾸 쳐다보고 있어. 자기 거 안 먹고 아껴 먹는 편인가 봐. 내가 빼서 너 왜 먹을 거에 관심 없어? 왜 저거 안 먹어? 먹을 게 또 있구나. 저 숨겨놨구나, 옆에다가 또 뼈다구 같은 거. 다 먹었어? 하나 더 줘야지. 이제 제가 이 정도만 주고 이제 나머지는 아버지가 줄 거예요. 아버지가 강아지들을 되게 잘 챙겨주니까. 침 흘리는 거 봐라. 침 흘려. 너무 맛있다 보니까. 응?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난다. 얘 벌써 또 다 먹고 달라고 그러고 있어. 하나 더 줄까? 아, 이거 더 주고 싶네. 너무 잘 먹으니까. 얘네들이 이거 아니어도 다른 영양가 있는 거 많거든요. 잘 먹네. 잘 먹네. 잘 먹네. 이러다가 이제 핸드폰 딱 친다고 기분 좋아서. 얘 때문에 한번 핸드폰 액정 그냥 나갔잖아요. 액정이 깨져가지고 고쳐갖고 딱 온 다음에 바로 핸드폰으로 강아지 촬영하다가 액정 깨져버렸어요. 왜 깨지는지 아버지한테. 아버지, 깨졌어 계란?
얇게 태어나. 응?
깨졌어?
빡은 게야.
예?
깨져버려.
깨진 거 줘. 아빠.
얇게 태어나.
예?
껍데기가 너무 얇게 태어나.
보여줄게. 핸드폰이 왜 깨지는지 보여줄게.
응?
아빠 이거 카메라 잡아줘요. 아, 카메라 아빠가 잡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내가 잡고 있어야지.
뭐 하려고?
카메라.
응?
저 강아지 촬영. 내가 가까이 와줘요, 아빠. 강아지 간식 먹이는 거. 이 간식 한번.
잘 먹어?
잘 먹. 얘는 잘 안 먹어. 얘는 천천히 먹어.
응?
봐봐, 아빠 촬영해줘 또.
주둥이다 묻었다니까?
내가 찾을게.
저기.
봐봐, 봐봐. 지금 촬영 중이에요.
묻었어.
어디다? 여기?
저기다 묻었어.
지금 얘가 먹을 거 줬는데 땅속에 묻어놨어.
저거. 거기다 묻었어.
찾을 거야. 기다려. 야, 얘 발길질하는 거 봐. 내가 먹을 거 찾는 거 알고서 그러나? 이거 봐. 가만히 있어. 날뛰지 마. 앉아. 앉아. 먹을 거 먹을래? 안 먹을래? 앉아. 얘 왜 이렇게 날뛰어?
이거하고 똑같아.
땅속에 묻힌 거.
어떻게 이제 지 엄마 닮았나 봐.
땅속에 묻힌 거 찾을까 봐 그런가 봐. 여기다 묻었어요?
예, 그 위자로 위로.
위에?
너 누가 땅속에 묻으래. 너 지금 안 줘. 나중에 먹을 때 줄 거야.
그걸 파야지 이쪽으로.
안 나와. 왜 나왔어, 나왔다. 지금 땅속에 묻혔어, 아빠. 봐봐, 이거. 야, 이씨. 야, 니 흙을 이렇게 묻히면 어떻게 먹으려고?
아이, 흙을 묻혀가지고 먹으려고.
야, 얘 좀 봐.
흙을 묻혀가지고 저기다
자기 거라고 막 내 손 물 뻔했어. 또 묻혀?
저거.
또 땅속에 묻고 있어.
나중에 먹으려고, 나중에 밥 먹으려고.
나중에 먹으려고. <laughs> 코로파 멧돼지야? 아, 얘 코가 새까만 이유가 있었구나, 얘가.
지네 봐라, 지네.
지네 있어요? 지네 잡았네?
지네가 왜 거기 있냐?
지네, 야, 지네, 나 죽여서 나도 봐, 먹나? 나도 봐, 이렇게 강아지 줘봐, 강아지. 강아지 줘봐. 또 땅속에다 기똥차게 묻어놨어, 또.
지네가 왜 거기 있냐?
야, 코로 땅을 파네.
코로 땅을 파는 게 아니라 발로 파고 코로 묻어버려.
예. 아, 야, 얘 코 봐봐. 코가, 야, 코 봐봐, 지금 너. 코에 굳은살 박혔겠다, 너. 어? 야. 지네 봤어. 지네 안 먹나 보다. 지네 안 먹어. 지네는 안 먹어.
이거 들어보고 저거 들어봐봐. 이게 더 무거워.
얘가?
무거워. 들어봐봐.
얘가 아직 어려서 그래, 더.
무거워.